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good good!
성함이 혹시
김동희요.
아, 네. 사이즈
그냥 S 사이즈 하나 주세요.
네, 그리고
네, 고맙습니다. 티 받았습니다.
진짜로? 존나 잘 찍어요. 맨날 뭐 존잘 그래요, 형 이거 에이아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두 줄로 갈게요. 두 줄로 갈게요. 두 줄로 갈게요. 두 줄로. 두 줄로 갈게요. 두 줄. 저희 두 줄로 가겠습니다. 두 줄. 두 줄로 두 줄. 두 줄. 저희 두 줄로 가겠습니다. 두 줄로 입구로 가야 돼서 두 줄로 갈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같이 가자!
바닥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네, 바닥 조심하세요.
내일 모두 잘 달려요.
내일 자봉지점은 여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뛸 때 바닥 조심하셔야 됩니다. 바닥.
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거 뭔데, 이거 뭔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거 뭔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Remember that we young and dumb and always broke and that we love and hate and feel alone. 잠깐의 방황이 영원의 낙임이 될 때 숨죽여 울던 밤하늘 진이 그치던 또 night. And then we feel like we be stolen all the chance that we have. Cause nobody told me that I'm the only one for me there. Then I've been somebody too, nobody again. But ain't nobody can tell you that you're nobody, nobody.
가까웠던 것들도 어느새가 멀어지겠지만 저 하늘의 바람들도 길을 잃겠지만 No, I'ma let you know that look up the sky so I'ma never fall down. Let's make a wish on a red shooting star, yeah. 너와 함께라면 난 Now we walk into the fire.
화이팅, 화이팅,
I'm burning like a fire. Don't ever tell them who we are. Show them what we got here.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Now we walk into the fire. 나를 녹여준 불빛을 따라서 한없이 타오르다 피어나. I'm burning like fire.
And I used to, used to, used to worry from the past. Feel sick and tired from the traumas, all the nightmare. 귀찮게 굴던 꿈들 접어서 가난이라는 봉투에 넣고 닫아서 외면이라는 스티커를 붙였었네. 없었네 곱씹을 만한 하나의 낭만도. 따뜻한 바람을 타고 불어 들어올 다른 환상도 뜨겁던 것들 덕에 타버릴 줄 알았지. 못 자결하던 태양이 곧 날지 나도 몰랐네.
화이팅, 화이팅!
가까웠던 것들도 어느새가 멀어지겠지만 저 하늘의 바람들도 길을 잃겠지만 No, I'ma let you know that look up the sky so I'ma never fall down. Let's make a wish on a red shooting star, yeah.
화이팅!
너와 함께라면 난 Now we walk into the fire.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I'm burning like a fire.
화이팅, 화이팅!
Don't ever Tell them who we are, show them what we got here. Now we walk into the fire. 나를 녹여준 불빛을 따라서 한없이 타오르다 피어나. I'm burning like fire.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I'm burning like fire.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I'm burning like fire, fire, fire.
화이팅, 화이팅!
We burning like fire, fire. Let's burn it like a fire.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행히 저희는 돌아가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옆에 사람 시민 조심하세요, 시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한 줄 우측으로 한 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희 한 줄로 뛸게요, 한 줄. 한 줄, 한 줄.
빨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다 뛰고 즐겁게 뛰었습니다.
아, 물하고 에너지바. 오, 에너지바. 아, 오늘 행사 잘 마치고 갑니다. 긴장됩니다. 막상 현장을 보고 나니까 긴장도 되고 또 막 설레요. 가슴도 두근두근하고. <laughs> 자, 내일 뵙겠습니다. 우리 모두 할 수 있다. 파이팅!
저는 작년 제마에 이어서 이번에가 두 번째 풀코스 도전인데요. 날이 춥다고 해서 걱정이고 어쨌든 완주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동마 완주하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브 four 동명에서 못, 못했는데 다시 한번 더 도전합니다. 화이팅! 이번 동마 다시 한번 서브 도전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저 이번 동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완주가 목표입니다. 화이팅!
부상 없이 완주가 목표입니다. 화이팅!
육십 분 이내 목표로
일단 완주를 목표로 하겠습니다.
목표는 항상 서브 쓰리입니다. <laughs> 저번에 동마에서 첫 서브 쓰리하고 처음으로 명예의 전당 출발하는데 사실 이번엔 준비가 조금 부족해서 즐기는 마음으로 뛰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서브 쓰리를 목표로 하고 있고 절대 삼십오 이후부터 절대 퍼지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이 악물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피니시 라인을 달려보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사이공으로 쭉 달리는 게 목표입니다. 늦지도 빠르지도 않고 쭉 달리겠습니다. 화이팅!
잘 뛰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초심으로 돌아가서 걷지 않고 재밌게 레이스하고 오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저는 다치지만 않고 뛰겠습니다. 네 시간 아니면 들어오겠습니다. 화이팅!
동마 첫 공식 페이스메이커로 나왔습니다. 네 시간 이십 분 꼭 순수하겠습니다.
동마 첫 풀입니다.
어, 첫 풀!
완주 화이팅!
서포해야지!
아, 서포 달성하겠습니다.
아, 저는 당연히 서브하고요. 대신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계속 뛰어가고 싶어요. 그게 제일, 내일 제 목표입니다. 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예.
아, 삼십삼 킬로미터 이 차 자봉입니다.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제가 제마 첫 풀에서는 네 시간 삼십팔 분 했는데 내일은 좀 땡겨서 네 시간 삼십 분. 네.
화이팅입니다.